자, 중3 중간고사 대비문제 풀이. 오늘은 인수분해 문제, 인수분해를 이용한 계산 문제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루트 10의 소수 부분을 A라고 그러고 2루트 3의 정수 부분을 B라고 할 때에 우리가 구해야 될 문제는 A-B 분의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A제곱 B 마이너스 AB의 제곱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죠? 자, 여기 앞에 조건 부분은 무리수의 정수 소수 부분이죠. 우리 친구들 앞에서 많이 연습했죠. 그죠? 그래서 한번 해보기를 바랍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여기를 1번식이라 그러고 여기 뒤에 있는 부분을 2번식이라. 자, A를 한번 구해볼까요? 루트 10의 소수 부분. 자, 루트 10은 정수 뭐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죠? 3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죠? 맞습니까? 그럼 얘가 3. 얼마 얼마라는 얘기니까 따라서 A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루트 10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A는. 됐습니까? 왜냐하면 소수 부분을 A라 한다 했으니까. 그 다음 두 번째, 2루트 3의 정수 부분을 B라 한다 했으니까 2루트 3을 우리가 2를 루트 안에다 집어넣어서 얼마로 만들까요? 12로 만들까요? 그러면 루트 12는 뭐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습니까? 정수. 이것도 마찬가지로 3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죠. 정수. 맞습니까? 정수 부분을 B라고 한다 했으니까 따라서 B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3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A-B분의 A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B, 그 다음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AB의 제곱. 선생님 이렇게 바꿔서 적어볼게요. 왜 이렇게 적은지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인수분해 문제 나올 때마다 한번 계속 연습해라, 연습해라 말을 했던 거 기억나죠? 잔소리처럼, 그죠? 자, 인수분해는 물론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인수분해는 특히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잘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거꾸로 얘기하면 뭡니까? 연습을 안 하면 이거 잘 하기 힘들다는 얘기죠. 자, 봅시다. 왜 선생님이 이렇게 묶었을까? 왜 이렇게 원래 이 식인데 왜 이렇게 했을까 하면은 A제곱을 공통으로 쓰고 있으니까 A제곱을 밖으로 묶어낼 수 있고 B제곱을 밖으로 묶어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생님이 묶어봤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A-B분의 A제곱을 묶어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B가 됩니까? 마이너스 B제곱을 묶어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B 플러스 얼마가 됩니까? A가 됩니까? A. 이렇게 되네요. 맞습니까? 자, 그럼 이거는 어차피 부호가 같으니까 A 플러스 B로 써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 A-B분의 요거 A 플러스 B가 공통이니까 A 플러스 B를 먼저 적어주고, 그러면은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돼. 요거조차도 우리 어떻게 됩니까? 인수분해 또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게 다 적을까요? 자, A 마이너스 B분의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니까 얘네들 둘이가 또 약분이 돼버립니다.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요 녀석은 따라서 우리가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이라 할 수 있는 거죠. 맞죠? 그렇다면은 아까 우리가 A와 B를 구했잖아요. 그죠? 요거 두 개를 더한 값 A 플러스 B가 얼마죠? 자, A 플러스 B는 얼마입니까? 여기에서 이거를 더하면 3만 소거가 되겠네요. 그래서 루트 10이 되겠네요. 루트 10. A 플러스 B가 루트 10이니까 따라서 A 플러스 B의 제곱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10이 된다는 겁니다. 인수분해를 이용한 식의 계산 문제 치고는 많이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